네, 안녕하세요. 주식빌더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하실 때 자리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여기는 진짜 들어갈 자리다, 좋은 자리다, 여긴 들어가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자리를 기준으로 주식을 잘하는 것과 못하는 것을 구분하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자리에 들어가면 대박 난다. 그래서 이제 대박 자리도 되게 궁금해 하시고 일종의 기법이랑 연결되어 있는 얘기이기도 한데, 과연 주식에서 이 자리라는 게 뭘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어떻게 그 좋은 자리를 잡을 수 있을까, 여러 가지 궁금하실 텐데 그거에 대해서 좀 어니스트님한테 좋은 얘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네, 여기서도 관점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항상 관점 먼저 잡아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관점이 잡혀야 제 얘기가 조금은 더 실리적으로 실용적으로 들릴 거예요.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고요. 자, 오늘은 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기술적 분석이나 뭐 그런 것들을 부연 설명을 한다기보다 그냥 느낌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이터 솔루션 3분봉이에요. 이 종목을 만약에 오늘 한다라고 했었을 때 뭐 대표적으로 상한가랑 맞물리는 요런 자리가 이게 좋은 자리 아니야, 좋은 자리야 라고들 많이 표현하는 얘기예요. 기술적으로 그냥 접목했었을 때 그렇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기술적 분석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과거 영상들 참고하시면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찌됐든 이 자리가 좋다라고 했는데 자리가 좋다 이 말이 조금씩 와전이 되게 되면은 이제 대박 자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다가 잡으면 올라가는 자리.
급등자리.
그렇죠. 좀 자극적으로 변한 거거든요. 근데 이 변화가 자연스러운 변화였을까라고 하게 되면 아니에요. 마케팅적, 광고적 소스죠. MSG가 뿌려진 거예요. 본질적으로는 자리라는 의미는 대박 자리, 올라가는 자리, 이런 기술적 분석은 없어요. 원론적으로 돌아오게 되면 그런 얘기 없습니다. 그거를 그냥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진짜 없어요. 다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막 방송 보면 이 자리는 강사 목소리로 이 자리는 급등자리니까 이 자리를 놓치지 마시고 막 이러면서 1타 강사 목소리처럼 하시는데 그거 아닌가요?
네. <laughs> 네.
<laughs> 그거 거짓말인가요? <laughs> 네.
거짓말이라기보다는 가능성이 분명히 더 높은 자리인 건 맞지만 주식 투자에서 100% 올라가는 자리라는 거는 그 어떤 이론에도 없어요. 그거를 조금 더 의사 전달이나 표현을 높이기 위해서 점점 자극적인 단어와 임팩트 있는 단어를 쓰다 보니까 뉘앙스가 그렇게 전달되는 거지, 결론만 말하게 되면은 무조건 올라가는 자리란 존재하지 않는다, 주식 투자에서. 왜 그럴까? 라고 하게 되면은 모든 자리를 놓고 보게 되면은 가능성이 더 높냐 적냐 확률적으로 들어갈 뿐이고요. 확률상 조금 더 높은 자리를, 이 자리는 확률이 조금 더 높아요. 확률이 6대4 정도로 높아요. 확률이 7대3 정도로 높아요. 이렇게 있는 그대로 표현하게 되면은 어때요? 와닿지가 않죠. <laughs> 근데 이 차트 딱 띄워놓고 이 자리는 무조건 올라가는 자리죠. 이유는 이러이러이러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오, 그래 보이죠. 제가 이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이야기를 하는 건요, 저도 웬만한 이론들은 다 공부해서 알고 있고 이렇게 보다 보면은 진짜로, 그리고 제가 좀 집요한 구석이 있어서 공부할 때 진짜 깊게 파봤어요. 근데 100% 확률의 자리는 없습니다. 진심이에요. <laughs> 없어요.
아니 뭐 사실 있으면은 그거 <laughs> 뭐 찾아내면은 뭐 떼부자 되잖아요. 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하는 것 같아서 방송을 봐도요, 사실 100%라고는 잘 안 해요. 자, 여기 보면은 이건 급등자리니까 여기는 좀 매수를 놓치지 마시고요. 이렇게 막 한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한마디 더 하죠. 만약에 이게 떨어지면은 그때는 빠른 손절 잊지 마시고요. 뭐 이런 식으로.
네.
그럼 이게 뭐야? 이런 이제 마지막에는 어쩌란 얘기야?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상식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손절 어쩌고는 잊어버리고, 그래 그냥 손절하면 되지. 근데 저기가 급등자리네, 맥이네, 이렇게 하면서 이제 팍 들어가 버리는 그런 생각들을 하시죠.
네. 네. 급등 가능성을 염두하는 거고, 그런 자리가 좋은 자리인 거에는 저도 동의를 합니다. 일단.
네네.
자, 근데 그 다음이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행동은요, 사람이 현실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거는 급등 자리니까 급등을 맞추겠어. 가능성 높은 급등 자리니까 여기다 베팅해서 높은 가능성에다가 이거를 먹겠어. 자, 여기서 베팅이 딱 들어갔다라고 해볼게요. 어떻게 베팅했냐에 따라서 여기 급등 가능성이 높은 자리였으니까 이거 나오면은 뭐, 안 나오고 떨어지게 되면은 손절, 도, 홀짝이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굉장히 자연스럽게 홀짝으로 베팅, 홀짝, 급등 가능성 높은 자리 베팅, 오르면은 뭐, 아니면 도.
음.
이렇게만 보게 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반복하게 되면은 이게 많이 먹거나 먹을 때 많이 먹어서 좀 더 먹으면은 이때 잘라낸다고 하더라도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되면 여기 플러스가 여기 마이너스보다 크면은 되는 거 아니야. 이론은 이러하죠.
네.
근데 이거를 현실 시뮬레이션으로 해보게 되면은 이거 하는 사람들도 존재는 하지만 이 하는 사람들은 일단 이거를 보는 눈 자체가 달라야 되고요. 완전히 다릅니다. 그냥 다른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달라요. 조금 더 와닿게 얘기하게 되면요, 그냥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 가수, 대표 가수
나는 가수다에 나오는 정도.
그 김나박인가? <laughs> 뭐 그런 그 정도급, 4대 천왕 그 급.
<laughs> 아, 그 정도? <laughs> 아, 나가수도 넘어섰네요, 그거는.
네.
<laughs> 네.
그 정도. 아니면 축구로 치게 되면은 뭐 메시 호날두급. 그런 사람들이 간혹 존재는 해요. 내가 그 사람이냐 체크하고 해보세요. <laughs> 내가 그 사람이 될 수 있는지 없는지 충분히 먼저 사전에 체크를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진짜 뭐 사실 메시 호날두는 운동선수의 개념으로 보면 아, 그것도 상상이 잘 안 되긴 한다. 어떻게 하면 메시가 되고 어떻게 하면 호날두가 되지를 생각해보면 상상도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좀 이렇게 말하면은 애매하지만 똑같은 운동선수 프로들 중에서도 인정을 받는다는 건 그건 선천적 재능 필요할 거예요.
주식도 그냥 그 분야로 좀 생각을 해야 되겠네요. 진짜 그건 타고난 거가 많이 작용했을 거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네. 배워서 될 수 있냐? 배워가지고 동네 조기축구회나 이런 데서 좀 잘하는 정도까지는 되겠죠. 근데 배워서 메시 호날두 될 수 있냐는 다른 얘기거든요.
어니님은 개인적으로 이게 신뢰되는 질문일 수도 있는데 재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많이 받아본 질문 중에 하나고 저는 감사하게도 재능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이야기도 많이 들었고요. 실제로 프로 할 때 어떻게 보면 그것 때문에
노력만으로 그 자리에 간 건 아니네요.
노력도 많이 했어요. 근데 진짜로.
그러니까 노력 많이 한 건 제가 잘 아는데, 아, 나는 진짜 재능은 별로 없었는데 노력으로 여기 왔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네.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감사하게도
그러면 이제 본인이 재능이 있으니까 그 재능이 어떤 재능인 것 같아요? 이제 보는 분들도 내가 재능이 있나 없나 이제 궁금해하실 거니까.
저는 관리요.
관리에,
네.
지금 저희가 유튜브에서 항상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에 재능이 있었다.
네. 왜냐면은 그거를 이론을 받아들이고 현실화시키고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감에 있어서 저는 솔직히 되게 자연스럽게 됐어요.
자연스럽게 그런 방향으로 이렇게 발전해 나가신 거예요?
당연하다라고 생각될 정도로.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감사하게도 타고난 부분인 것 같은데 이 받아들이고 할 때 그 뒷맥이 다 그냥 쉽게 쉽게 이어졌어요.
그리고 결과물들도 되게 잘 만들어내셨었고.
네, 그러니까 그거를 이런 자리를 찾는 사람 그 눈을 가진 것도 재능이라고 하게 되면 저는 좀 다른 색깔의 눈이죠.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흘러가게 되면은 그거를 그러니까 시나리오 세우는 관리 시나리오 세우는 그 균형 감각이 좀 타고났다라고 해야 되나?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그렇구나.
네. 근데 그거랑 숫자 감각? 그런 부분들, 네. <laughs> 사담으로 빠졌는데,
근데 궁금해할 만한 얘기라서 저도 궁금했으니까.
네. 그렇게 되고, 여기서 그러면은 이쪽이 아니고 일반적 시선으로 가게 되면은, 그러면 이거 좀 부족하다를 인정하고 가는 게 조금은 더 낫다라는 거예요, 제 이야기는. 그리고 이거를 기가 막히게 잡는다고 하더라도 주식시장에서 절대 변하지 않는 거. 변수.
변수는 항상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변수라는 말 단어는 어쩌다 한번 나오기 때문에 그것만 배제하면 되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변수가 주식시장에서, 제가 생각하는 주식시장에서 변수는 이례적인 변수일까?
음,
아닐까? 왜냐면 어떨 때는 일반적 변수가 훨씬 많아요. 오히려 딱 이론대로 흘러가는 경우가 이례적이라고 표현될 정도로 변수가 항상 껴있는 거거든요. 마치 인생사처럼. 그러다 보니까 잘 맞는 자리에 여기서 조그만 이런 미세한 변수 하나 딱 껴버리게 되면 흐름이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흐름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럼 100% 자리는 어차피 안 나와요.
음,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이제 제가 생각한 현실은 이 변수를 애시당초 인정하고 가게 되면은 확률값이 높아지더라고요. 변수가 안 나오는 거를 기대하는 게 아니라 변수를 인정하고 가는 거죠. 변수는 당연히 나오는 거야. 자전거 탈 때 처음 타면 당연히 넘어지니까 무릎 보호대를 하는 거죠.
그렇죠.
귀찮아서 안 할 수도 있는데 그럼 무릎 까지느니 그냥 당연히 넘어지니까 무릎 보호대 하자.
속도 조절도 알아서 할 것이고.
네, 하고 나서 안 넘어지면 thank you잖아요. 넘어지면 보호를 하는 거고, 그냥 그렇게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그쪽 관점으로 매매를 하게 되면은 이제 그러면 그럴수록 최초 포지션, 최초 매수 있잖아요. 자리, 자리, 자리.
네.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가장 안 중요해져요.
음,
자리를 잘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들어가서 잘 맞춰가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맞춘다는 게 잘 대응해 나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이 흐름에 따라서.
음, 네네.
네, 후속 대응이 중요하지 첫 대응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그게 점점 점점 자연스러워지게 되면은 첫 매수는 정말 안 되는 자리를 제외하고는 웬만하면 다 가능해져요. 그게 되고 나면은 가격에서 자유로워지고요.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완성이 되게 되면은 이제 이론으로 치게 되면은 첫 번째 한 발이 되게 중요하다는 자리 맞추는 대응의 원론인데, 아니야. 들어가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한데 그거 전혀 중요하지 않아. 그 다음에 내가 이거를 어떻게 짜나가는지가 더 중요한 거야. 동그라미 대 네모처럼 이렇게 갈립니다. 원론적으로도. 그럼 이 두 개의 원론은 뭐가 더 좋은데 라고 했을 때, 이거 누가 갑론을박이 정리가 돼서 이 매매가 더 좋아해서 딱 압도적으로 한쪽으로 기울었을까요? 이겼을까요? 아니에요. 아직도 결론이 안 났어요. 시간이 지나도 결론은 안 날 겁니다.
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국내에선 결론이 났어요. 이쪽으로.
요걸로. 왜 결론이 났을까요? 마케팅의 힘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근데 진짜 잘하는 사람들은 또 이쪽 많지 않거든요. 이쪽 길 걷는 사람이 진짜 잘하는 사람들 중에 이쪽 길 걷는 사람들이 아예 없다는 아니에요. 근데 많지 않아요. 이쪽이 훨씬 많아요.
그럴 것 같아요. 네. 이건 잘 모르고 생각해봐도 상식적으로 저게 더 많을 것 같은데.
네. 근데 이들은 전면에 그렇게 많이 나설 이유도 없고 나서지도 않거든요.
네네네.
네.
나서봤자 없어 보여요. <laughs> 저희 사실 솔직히 말하면 저희도 유튜브 하면서 이렇게 유튜브 하면 없어 보일까봐 그게 걱정인 거예요, 사실. 이게 대단하신, 그러니까 이건 어니스트님은 이렇게 말씀 안 하시지만 제가 볼 때는 어니님 되게 대단하신 분이고 잘하시는 분인데 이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 진가를 못 알아보는 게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마케팅적으로 되게 맛없어 보이는 게 문제인데 그렇기 때문에 나서지도 않겠죠. 나설 필요도 못 느끼는 거지만.
계몽운동 정신으로. <laughs>
저희는 진짜로 계몽운동 정신으로 나온 거예요. 근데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공감해주시고 따라와 주시니까 더 힘을 내서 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그런 고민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희도.
그쵸. 그리고 여기서 이야기를 뭐 하나로 마무리만 지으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잘하는 사람들 중에 그런 거 말고 초보 아니면 재테크 아니면은 주식으로 그냥 수익을 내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조금 더 현실적으로 갈 수 있는 길은 어딘데라고 하게 되면 저는 그거는 정말 쉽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이쪽으로 가고 싶어 한다는 건 알지만 이쪽으로 가서 해내지 못할 거예요. 해내고자 한다면 이쪽 길을 선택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 다음이 일로 넘어가도 넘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그때 가서 판단을 해야 될 거예요.
그렇죠.
네.
이건 진짜 공감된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 이거 다음에 여기니까 여기가 더 높은 거야? 결국엔 여기가 끝판왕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길을 지나고 나면요, 이쪽 길만 있는 게 아니라 요 옆에도 있어요. 별표. 자, 이 별표랑 이 동그라미 중에 누가 더 잘해? 이거는 판단 불가입니다. 둘 다 잘해요, 그냥 결론은. 근데 제 색깔은 어떤 색깔이야 라고 하게 되면 저는 이쪽에 가까워요. 저는 이쪽 길을 안 갔어요. 저랑 안 맞았어요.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러면 어니스타 주식 빌드업에서 알려주는 게 뭔데 라고 하게 되면 제가 제 수준의 이 별표를 알려줄까요?
그렇죠.
그건 아니에요. 이거를 배울 수 있는 사람들이 물어보게 되면 당연히 저는 안 가리고 다 퍼드립니다. 근데 어차피 이해 안 될 거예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 시작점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 잡고 나서 이쪽 이쪽 선택해도 되니까 이거는 무조건 갖춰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기본.
네.
저희가 말하는 기본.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를 정리하게 되면 대박자리, 누구나 원하는 자리라는 거 알고 있지만 그 대박자리 없다. 결론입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이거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을 짓밟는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10년에 앞으로 있을 10년 혹은 15년의 시행착오를 방지해주는 굉장히 좋은 예방주사 같은 얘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몇 년을 여기서 허비를 했었던 경험이 있는 사람으로서, 저뿐만 아니라 저희 클럽에도 많이 있더라고요. 꽤 계신데, 왜 몇 년을 여기서 허비하고 여기 다시 기본으로 다시 돌아올까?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실 진짜로. 솔직히 말하면 몇몇의 소수의 선택받은 사람 외에는 길이 없어요, 저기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방지해드리고자, 그리고 그 어려움을 미리 좀 차단해드리고자 하는 얘기니까 좋은 마음으로 듣고 열린 귀로 듣고 마음으로 들어서 좀 앞으로의 주식 생활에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이렇게만 얘기하게 되면 여기는 길이 없고 제가 하는 거에만 길이 있을까 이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하는 방식은 이쪽에 가깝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건너뛰고 이것만 배우게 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것도 안 돼요. 이게 안 되듯 이것도 길 없어요.
그것도 길 없어요. <laughs> 네, 이것도 해보시면 압니다. 저희 그 뭐 하다못해 어니님 실전매매 보면서 똑같이 한번 따라해보세요. 되나 그게. 네, 그것도 안 됩니다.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길을 찾아가시라는 뜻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뭐 별다른 오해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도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저도 다시 좀 약간 그 초심 같은 그런 초심으로 돌아가는 생각이 드네요. 얘기를 듣다 보니.
많은 공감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정말 많이 공감하면서 들었습니다, 저는.
네.
일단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얘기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얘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